안녕하세요. Jiwoo Engineering입니다. 오늘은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니까 어, 정말 많이도 구해야 되네요. 아이엘, 그다음 브이엘, 아이알, 아이에스. 보니까 음, 테브닌을 통해서 아이엘과 브이엘을 구할 수 있어요. 아이엘과 브이엘을 구했다는 건 아이알과 아이에스는 자동으로 구해지는 거죠. 왜냐면은 브이엘을 구했다는 건 아이에스는 일 킬로그램분의 브이엘 마이너스 브이에스 하면 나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아이알은 어, 삼 케이분의 브이엘만 하면 나오는 것이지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이엘과 아이에스는 브이엘과 아이엘만 구하면 자동으로 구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이엘과 브이엘만 일단 구해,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참 문제가 인간적인 게 아이엘과 브이엘만 구하면 이걸 구할 수 있으니까 어, 얘를 테브닌으로 또 하면 여기를 테브닌을 하긴 어려운데 다행히 이거를 테브닌으로 잡으면 나머지 부회로가 다 resistive network, resistive network이기 때문에 어, 가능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 테브닌 등가회로를 먼저 구해 볼게요. 브이티에이치는 어떻게 되죠? 여기가 사십 코사인 팔천 티입니다. 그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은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사십 코사인 팔천 티 곱하기 천 더하기 삼천 분의 삼천이 되면서 사분의 삼이니까 삼십 코사인 팔천 티가 되겠네요. 이번에는 알티에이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티에이치는 이걸 쇼트시키면 되는 거니까 일 킬로옴 병렬 삼 킬로옴, 그러면 합분의 곱이니까 사분의 삼, 영 점 칠오 케이, 즉 칠백오십 옴이 되겠네요. 그럼 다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. 어, 등가회로, 테브닌 등가회로를 그리면 여기 삼십 코사인 팔천 티고 여기 테브닌 등가 저항은 칠백오십 옴에 이렇게 된 채로 여기 백 밀리미터 헨리니까 영 점 일 헨리겠네요. 네, 영 점 일 헨리. 여기서 걸리는 I, 흐르는 아이엘과 브이엘을 구하면 되는 것이죠. 그러면 음, 비교적 간단한데요. 이번에도 케이브이엘을 이용해서 삼십 코사인 팔천 티는 칠백오십 I 더하기 영 점 일 di dt 이렇게 해서 이제 강제해만 구하면 답이 나오겠습니다. 여기서는 어, steady state, 그러니까 transient한 상황은 무시하라는 거를 여기서 말을 안 해줬는데 그게 오히려 헷갈리게 하는 것 같아요. 문제가 transient 상황은 무시하는 겁니다. Transient response는 이미 없어졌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. 네, 그러면은 이거 문제를 풀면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이 일 차 방정식을 일 차 미분 방정식 더하기 칠천오백 i i prime은 다 십을 곱해줬죠. 삼백 코사인 팔천 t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이젠 i는 a 코사인 팔천 t 더하기 b 사인 팔천 t 이렇게 해가 꼴이 나 그 예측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에 집어넣어서 어 이제 미정계수법으로 a, b를 알아내면 어 아이엘을 구할 수 있, 아이엘을 구했고 아이엘을 구하면 엘디아이 디티는 브이엘은 엘디아이 디티로 바로 브이엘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브이엘을 구했으니까 아이알과 아이알과 아이에스도 자동으로 구할 수 있는 것이지요. 이 계산 과정은 어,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어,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하나 더 제가 다루 대신에 좀 더 효율 있게 제가 좀 더 다루고 싶은 주제는 뭐였냐면 계산 단순 계산하는 것 대신에 여기 i를 a 코사인 팔천 t 더하기 b 사인 팔천 t 이렇게 두는 것도 좋은데요. 나중에 나오는 이 회로이론에서 나중에 곧 바로 나올 phasor라는 개념을, 복소수라는 개념을 좀 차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한번 여기서 맛보기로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어떻게 표현되냐면 삼백 real part exponential j 팔천 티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네, 이거 오일러 공식을 아시면 이 부분이 어, 납득이 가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real part 안 하고 바로 그냥 삼백 exponential j 팔천 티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푼 채로 i를 구합니다. 그러면은 얘도 복소수가 나오겠죠?
근데 실제로는 여기 real part였잖아요, 입력도. 근데 복소수로 해준 거잖아요. 그래서 실제 이 입력을 해줬을 때 응답도 이 복소수 응답에서 실수 파트만 취해주면은 답이 나옵니다. 이게 phasor의 원리예요. 기본 원리입니다. 복소, 복소 전원의 기본 원리이기도 하고요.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? 삼백 exponential j 팔천 티로 하면은 뭐가 좋냐면요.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 i prime 더하기 칠천오백 i잖아요. 이때 i 형태를 이번에는 입력의 형태를 따라가니까 exponential j 팔천 티 여기 a 이렇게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코사인 더하기 사인 꼴을 이렇게 어 여기 집어넣었을 때보다 이거 집어넣는 게 훨씬 편하죠. 네, 무지 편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풀어볼까요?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A는 복소수가 될 수 있어요. A는 복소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네. 그렇게 해서 풀면 음, I니까 그래도 느낌 있게 아이엠이라고 A 대신에 상수를 이렇게 표현할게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어, J 팔천 아이엠 exponential J 팔천 T 맞죠? J 팔천 해주고 I exponential, 네, 더하기 칠천오백 아이엠 exponential J 팔천 티는 삼백 exponential J 팔천 티. 그럼 J X 이거 다 사라지죠. 네. 그래서 보면은 어 저희가 아이엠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. 공교롭게도 아이엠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J 팔천 더하기 칠천오백은 삼백. 그래서 아이엠이라는 복소수가 될 수 있다고 했죠. 복소수 범위라고 했죠. 삼백을 칠천오백 플러스 J 팔천이라는 복소수로 나눠주면 복소수가 나오겠죠. 그러면은 IM 이게 나올 거예요. 이 값이 나, 아이엠이 나왔으니까 이걸 구했어요. 그럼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된다? Real part만 취해주면은 여기 실제 답, 실제 time domain에서의 답이 나오는 겁니다. 네, 이게 음, 이 문제를 풀기도 풀었지만 어, 푸는 방식과 더불어 어, 실제 본질적인 phasor와 어, 복소 전원을 연결하는 살짝 맛보기 느낌으로다가 어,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